3.1 운동을 준비하는데 모두 48명이 준비를 했습니다. 48명. 그 중에 기독교인들이 몇 명이 참석했느냐? 48명 중에 26명이 준비를 했어요. 그 다음에 33인의 대표자가 되었는데 그 대표자가 누구냐? 33인 중에 우리 기독교인이 16명이 참석을 하여 바로 3.1운동 대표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을 말하냐 하면은 우리 기독교의 정신이 3.1운동을 일으키는 그런 위대한 정신으로 세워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1919년 3월 1일 운동으로 교회가 불이 탔는데 50개 교회가 불이 타버렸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기독교인들이 그 교회 불탄 속에서 죽은 사람이 문헌에 보니까 1000명이라고 그랬어요. 1000명. 1000명이라는 사람이 불타 죽어버렸어요. 또 그런가 하면은 이렇게 엄청난 고통을 당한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를 통하여서 나타나는데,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할 때에 이 3.1운동은 바로 기독교의 정신에 의하여 이 나라 이 민족을 해방시키기 위하여 나타났던 하나의 운동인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 이 땅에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정신이 바로 애국의 정신이며 기독교의 정신인 것을 확실히 우리 심령에 뿌리를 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독교의 정신을 통하여서 이 땅에 이런 3.1운동이 일어났는데, 그럼 우리나라에 왜 이런 하나님께서 환난을 당하게 했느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너희가 환난을 당하느냐? 나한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은 내가 너희에게 응답을 하고 너희를 통하여 내가 영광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엄청난 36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일본의 압제 속에서 고통을 당하게 했느냐, 그 근원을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 땅에 가서 고난을 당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데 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그대로 놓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네 후손들이 앞으로 나그네가 되어 다른 타국에 가서 400년 동안 고통을 당하리라 하므로 그 고통을 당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민족으로 세계에 으뜸가는 민족으로 만들기 위한 작업이었던 것과 같이 우리 민족에게 이런 환난이 왜 왔느냐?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복음화를 시켜서 세계에 으뜸가는 그러한 민족으로 만들기 위하여 역사를 하셨는데, 그 관문이 보면은 1866년에 토마스라고 하는 선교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이 땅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그 섭리를 이루기 위하여 토마스라는 선교사를 보내는데, 우리는 쇄국정책으로 말미암아 그 토마스 선교사를 어떻게 하냐, 대동강에서 수장시켜버렸어요. 그가 가지고 왔던 모든 성경책도 모두 대동강에 뿌려줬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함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고통을 당한 것과 같이 우리 민족에도 36년이라고 하는 환난이 왔다는 것을 우리는 주의 종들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고통 속에서 이가 죽어가면서 대동강에서 죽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마지막 기도가 바로 보면 뭐라고 그랬느냐? 하나님 아버지요, 나는 여기서 죽지만은 이 대동강 강물에 빠져있는 수많은 성경책들을 먹는, 이 대동강물을 먹는 사람들이 모두 복음화되어 이 땅이 그리스도의 복음화되는 민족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죽었는데, 그 후로 우리나라는 그때문에 종이가 귀한 때이기 때문에 그 대동강변에 살던 사람들이 그 성경책을 갖다가 벽지도 만들고 뭣도 하고 쓰도모 말미암아 복음이 증거되는 기초가 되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문헌에 있어요. 우리는 오늘 시간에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서 그로 하여금 지금 세계 어디 어느 문제든지 정말로 강대국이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같이 훌륭한 머리가 되는, 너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는 그 역사를 이룬 것 같이 우리 민족의 복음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 민족이 지금 세대 10대 대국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가 있으며, 대한민국이 미국을 제외하고는 제2의 선교국으로 하나님이 만들어줬다고 하는 이 엄청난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환난이 왔다는 걸 생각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백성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고, 특별히 우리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생명을 걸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인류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인류가 구원받은 다음에 그들이 성결되고, 성결된 다음에 성결하게 되고, 성결하게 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해주고, 사랑을 하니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복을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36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연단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하여 바로 우리 합동개혁총회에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생명을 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합동교회, 합동개혁총회에 사랑하는 동역자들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885년에 정말로 인천공항에 두 선교사가 들어올 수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셀러 두 선교사가 들어오는데 그것을 그냥 들어오게 한 게 아니야. 청일전쟁이 일어나고 그것을 통하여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은 그들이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고 토마스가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은 알렌이라고 하는 의사 선교사가 있었는데 그때에 우리나라의 당파가 싸움이 있었어요. 나라를 일본의 사상을 집어들여 가지고 나가자고 하는 진보파와 그것을 아니다, 우리 민족은 우리 민족의 정신을 가지겠다고 하는 바로 보수파가 있어서 둘이 싸울 때 민영익이를 그만 칼로 찔러서 죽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때에 어떻게 하냐, 알렌 선교사가 민영익이를 살립니다. 의사였는데, 의사 선교사 그가 그러므로 말미암아 한국 땅에 기독교가 들어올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려서 인천공항을 통하여서 바로 누굽니까? 두 선교사가 들어왔죠. 두 선교사가 언더우드와 아펜셀러 둘이 들어오면서 딱 내리면서 문 앞에 내려가지고 우리 둘이 기독교 감리교와 장로교가 싸우면 안 되니까 나는 남쪽으로 내려가니 당신은 북쪽으로 가시오. 그래가지고 언더우드는 북쪽으로 가고 아펜셀러는 남쪽으로 와서 바로 교회를 건설하는데 그것이 바로 평양에 가서 제일 먼저 세워진 송내교회, 설레교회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중에 남직해서 대한민국에 제일 먼저 세워진 게 새문안교회죠. 새문안교회. 그리고 감리교에서는 정동교회를, 정동감리교회를 세웠죠. 그러므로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이 떨어지기 시작하여 이 땅을 오늘날에 보면은 대한민국이 선교 대국으로 세워지고 이 민족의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 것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905년에는 평양신학교가 개교되었습니다. 학생이 2명이었어요. 그 다음에 1907년에 가서 대한예수교 장로회에서 평양신학교를 인주를 하여 총회 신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이 3.1 운동에 동참함으로 어떻게 되었느냐? 1919년에 신학교 학생들이 모두 3.1 운동에 깃발을 들고 움직이니 그 학생들 모두가 체포되고 평양신학교가 폐교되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런 역사가 흐르는 바로 우리 기독교의 정신은 바로 3.1운동의 정신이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찬송을 할 때 삼천리 강산, 삼천리 금수강산 그 찬양을 부르죠. 그게 누구냐? 바로 기독교의 정신을 통하여서 세워진 바로 기독교인이 만드는 찬양입니다. 우리는 오늘 시간에 하나씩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여, 다시는 환난이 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땅에 평화만 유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책임져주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3.1절 기념 예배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사명을 다시 한번 책임지라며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샘을 받는 3.1절 기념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은요, 환난이 오는 것은 성경에 보면은 딱 있습니다. 어느 때 환난이 왔느냐, 어느 때 풍랑이 왔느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 풍랑이 왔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다가 풍랑을 만나지 않았어요? 내 교회나 이 민족이나 내 사업체나 내 가정에 환난이 오면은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는가 안 어겼는가 다시 한번 책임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가정과 교회에 환난이 오면은 두 번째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거는 뭐냐? 예수님을 떠나면 환난이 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말씀을 듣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고 그러한 역사 속에 있었지만은 예수님이 산으로 기도를 하는데 자기들은 예수님을 떠나서 자기들끼리 디베랴 바다를 건너가다가 그 태풍을 만나가지고 그들이 죽을 지경에 이르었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산에서 기도하시다 그 광경을 보시고 내려와 바다 위를 뚜벅뚜벅 걸어서 배에 오르니 풍랑이 잔잔하여졌더라. 예수님 떠나면은 풍랑이 옵니다. 예수님이 항상 임마누엘과 함께하는 우리들이 될 때에 가정이나 교회나 이 국가에 환난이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환난이 또 오는 때가 있습니다. 주의 종의 말을 무시하면 환난이 왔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로 앞서 내려가는 도중에 하나님의 영감이 그에게 와서 앞으로 그대로 가면은 큰 태풍을 만날 것이니 항구에 미항하였다가 가자고 하였지만은 선장과 백부장이 그를 무시하고 그대로 가다가 알아보려고 하는 큰 태풍을 만나가지고 그들의 모든 재산을 수장시켜버렸으며 겨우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하여 영감을 받아서 그들의 생명만 보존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 사랑하는 양떼들에게 주의 종의 말을, 주의 종이 영감을 받아주시는 경고를 무시하지 않도록 우리는 각성을 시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나왔어. 왜 환난이 왔느냐? 그 환난이 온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명령을 어긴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 떠난 적도 없습니다. 또 주의 종의 말을 무시한 적도 없는데 환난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그릇으로 갑절의 복을 주시하여 환난을 우리에게 주셨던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에게 수많은 환난이 왔습니다. 아들, 딸들이 죽고 재산이 다 날아가고 온 몸에는 질병이 들고 마누라는 도망가버리고 친구들은 와서 비평과 분란을 일으키는 그런 지경이 이뤘지만은 그가 끝까지 신앙을 수호함으로 말미암아 마지막에 가면은 갑절의 복을 주었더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환난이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명령을 어긴 적도 없고 예수님을 떠난 적도 없고 주의 종의 말을 무시한 적도 없는데 환난이 왔을 때는 끝까지 참고 견디어서 갑절로 장성하는, 갑절로 부흥하는, 갑절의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에게 제가 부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개의 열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5개의 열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는 이 열쇠를 가지고 해결해야 됩니다. 그 열쇠가 무엇이냐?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천국 열쇠를 꼭 가져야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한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베드로의 이 고백이 있어서 우리가 모두 천국 열쇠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열쇠를 가지고 천국 열쇠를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드는 동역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 열쇠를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해결해주는 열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이 가정 안에 어떤 문제가 왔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우리 주의 종들이 가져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곧 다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기도의 열쇠를 우리는 꼭 가져서 주의 종으로서 이 땅에 다시는 환난이 오지 않고 가정이나 교회 속에 환난을 물리칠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는 축복의 열쇠를 가져야 되겠습니다. 십일조를 내게 드리고 그리하면 내 창고가 썰고 주란주란 시험해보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 십일조를 드려야 될 것이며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영의 부모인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의 부모인 주의 종을 섬기고 육신의 부모인 부모에게 효도할 때 하나님께서 바로 이 엄청난 역사의 열쇠를 우리에게 주시니 우리는 이 축복의 열쇠를 꼭 가지고 사랑하는 동역자들은 교회를 다스리며 이 땅에 다시는 평화가 환난이 오지 아니하고 평화가 유지되는 그러한 민족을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가져야 될 열쇠는 권능의 열쇠를 가져야 합니다. 권세와 능력의 열쇠가 없고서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들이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이루어드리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너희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말씀이 충만하면 그때 너희에게는 권능을 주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대표자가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권능의 열쇠를 갖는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행복의 열쇠입니다. 행복의 열쇠를 가지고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양떼들을, 그리고 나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다시는 환난이 오지 않도록 이 행복의 열쇠를 가져야 됩니다. 행복의 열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랬어요. 우리는 감사라고 하는 열쇠를 가져야 됩니다. 감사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시작도 감사로 끝도 감사로 해야 됩니다. 감사가 없는 찬양, 감사가 없는 기도, 감사가 없는 설교, 감사가 없는 헌금은 모두가 헛된 것입니다. 이런 감사의 열쇠를 가져가지고 바로 우리 이 땅에 다시는 환난이 오지 아니하는 그러한 민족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민족에 하나님의 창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늙은 종, 힘없는 종을 이 땅에 세워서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심을 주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우리 이 땅에는 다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36년의 그 환난의 그런 고통이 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평화가 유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3.1운동의 정신이 바로 기독교의 정신인 걸 알았사오니 우리는 이 땅에서 기독교의 정신을 온전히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한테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이 무엇인가, 내 영이 하나님 앞에 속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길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을 것이 무엇인가를 스스로 시험해 보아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종들이 모두가 다 천국 열쇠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해결의 열쇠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열쇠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의 열쇠를 갖게 하여 주시고 행복의 열쇠를 가진 우리 합동개혁총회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